이 세상에 나를 태어나게 해주시고 키워주신 부모님께 힘을 드리고 싶은 열매반 친구들의 따뜻한 마음을 합창으로 표현해보기 위해 행복의 날개라는 곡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우리 열매반 친구들 정말 깜찍하게 옷도 입었는데요. 천천히 입장하고 있네요. 자, 우리 긴장하고 있을 열매반 친구들 학부모님들 땡땡아 눅 땡땡아 사랑해 라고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땡땡아 넌 할 수 있어 외쳐볼까요? 오! 저도 이런 응원을 받으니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네요. 우리 친구들은 얼마나 기분이 더 좋아졌을까요? 열매반.
힘들어도 외로워도 웃을 수 있어요. 행복의 날개 아래서 꿈꿀 수 있으니 지친 마음 기대고플 때 나를 봐주세요. 늘 위해 기도할 거예요. 언제라도.
힘들어도 외로워도 웃을 수 있어요. 행복의 날개 아래서 꿈꿀 수 있으니 지친 맘 기대고플 때 나를 봐주세요. 늘 위해 기도할 거예요. 언제라도.
우리 열매반 친구들 너무 예쁜 노래를 해주었어요. 사랑스러운 마음을 담아서 퇴장할 때 사랑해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매반 친구들 사랑해. 안녕. 사랑해. 정말 제 마음에도 따뜻한 마음을 열매반 친구들의 신나는 율동으로 표현해 보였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정말 하트 하트 앙처럼 너무나도 귀여운데요. 열매반 친구들이 입장을 하고 있네요. 자, 열매반 친구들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열매반 친구들 학부모님들 땡땡아 사랑해 한번 외쳐주세요. 자, 시작! 우리 친구들 어머나 사랑스러운 하트가 남발을 하는데 너무 너무 행복하네요. 열매반 뒤로 돌아.
자기가 찍고 있어?
우리 열매반 친구들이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열매반 친구들의 하트 하트 앙! 박수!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왠지 좋아요. 하트 하트 앙 앙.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 보고 또 보고 내일 또 봐도 하트 앙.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요. 엄마 아빠 정말 사랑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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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트 하트 앙 앙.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왜 이리 좋아요. 하트 하트 앙 앙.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 보고 또 보고 내리또 봐도 하트 앙 사랑해요.